안녕하십니까. 진짜 별과 함께하는 점성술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 예보 2020년 11월 셋째 주 11월 16일부터 24일까지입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이번 주의 주인공은 금성이에요. 금성이 수많은 행성이나 항성들을 만나면서 일종의 스토리를 만듭니다. 뭐 왔다 갔다 해요. 예. 11월 16일에 금성이 목성이랑 사각을 맺습니다. 금성이 천칭이 23도, 금성이 이제 마갈궁 23도, 목성이랑 사각을 맺고요. 이번 주에 해야 될 일이 금성이 이제 이게 해야 될 일이에요. 자기보다 이제 무거운 행성들 만나느라 11월 내내 바쁩니다. 근데 셋째 주가 제일 이제 뚜렷하고요. 뭐 두 번째 주에는 화성 만나고, 그죠? 화성 만나고 명왕성 만나고, 세 번째 주에 목성 만나고 스피카 만나고 토성 만나고 <laughs> 되게 바쁩니다. 자, 근데 16일에 목성이랑 사각을 맺는데 그 하루 후인 17일에 스피카 24도에서 천칭궁 24도에서 로열스타 스피카랑 만나기 때문에 그 사이에 16일하고 17일 사이에는 목성하고 일종의 길성 인클로저가 발생을 해서 이게 엄청 잘 풀리는 그런 시기거든요. 그러니까 11월 내내 고생하다가 딱 며칠간만 좀 그 영끌하는 영혼까지 끌어쓰듯이 좋은 운을 이 며칠 사이에 몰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타임로드가 금성인 분들은 오랫동안 준비해온 일이 있거나 어떻게든 성공시켜야 되는 일이 있으면 역시 잘 준비를 하다가 제대로 된 일 처리를 16일, 17일 사이에 몰아서 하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거는 뭐 구구한 설명이 필요 없는 구조거든요. 안 될 일도 되게 만들고 될 만한 일은 좀 더 잘 되게 흘러가는. 그러니까 이런 게 1년에 몇 번 없어요. 1년에 몇 번 없기 때문에 수성이나 금성 같은 내행성이니까 되게 빨리 움직여가지고 이놈 저놈도 만나고 다니고 되게 다채로운 구조가 있을 것 같지만 이런 식으로 길사가 몰빵되는 구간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1년에 한 한두 번, 두세 번 정도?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이때는 뭐 금성 타임로드인 분들은 잘 써먹어야죠. 그리고 타임로드가 목성인 분들도 금성만큼은 아니어도 길성인 목성, 특히 rulership을 얻은 길성인 금성이 들어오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은 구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하루 후에 17일 금성이 로열스타 스피카랑 만납니다. 처녀자리 알파성이죠. 사실 로열스타인 그 레굴루스, 스피카, 알데바란, 안타레스는 겉으로 험해 보이는 애들도 있고 겉으로 좀 부드러워 보이는 애들도 있지만 어쨌든 다 뭐 제대로 된 길성이나 흉성이나 뭐 그렇게 보긴 좀 어렵거든요. 그러기에는 애들이 너무 세가지고. 근데 스피카 같은 경우에는 로열스타 4개 중에서 그나마 외견상 가장 길성으로 보이는 별이거든요. 뭐 그렇다 보니까 외견상 제일 괜찮아 보이는 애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대하게 된 게 있습니다. 그리고 천칭궁에서 스피카를 만난다는 거는 그 행성이 천칭궁에 있다는 거고, 금성이 만난다면 천칭궁에서 무조건 rulership을 얻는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거보다 더 좋은 상황이 있을까 싶은 구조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온 세상이 나를 도와주는 그런 날이죠. 자, 부모님도 친구, 선배님, 후배님, 그리고 평소에 어색한 사이였던 직장 상사까지 나한테 도움의 손길을 내뻗습니다. 자, 그래서 본인이 가지고 있던 모든 인맥이 이제 한꺼번에 포텐을 터뜨려서 이제 내가 비빌 언덕이 세상이 이렇게 크구나, 이렇게 마음의 안정감이 생기는 시기이기도 해요. 근데 이게 열 중에 아홉은 진짜 도움이 되고 좋은 일인데 열 중에 하나가 가끔 가짜가 섞여. 그러니까 콩처럼 보였는데 사실은 팥이었던 일종의 배신자 같은 거죠. 뭐 어딜 가나 한 명쯤은 있잖아요. 그 아군이나 조력자인 것처럼 되게 그 싹싹하게 굴지만 실제로는 단물만 쏙 빼먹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일 틀어지면 바로 입 싹 닫고 이제 돌아서는 그런 류의 사람들. 그리고 또 아니면 뭐 그렇게 그 나를 통해서 이득만 보겠다 이런 마음도 아니고 그냥 나를 미워해. 질투하고 시기로 꽉 들어쳐가지고 내가 어떻게든 망가지는 모습을 보려고 저기에서 이제 고대하고 있는 그 숨은 적이라고 그러죠. 숨은 적이 있거나. 그래서 타임로드가 금성인 분들은 스피카랑 금성이 만날 때 아무래도 생각지도 못한 조력으로 성공을 거두면서 되게 뿌듯해질 확률이 높은데, 그래도 10명에 1명 정도는 그러니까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이제 약간 좀 나쁜 마음을 품은 사람이 한두 명 정도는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온 세상이 나를 도와주는 것 같아 보이던 그 사이에도 경계를 늦추시면 안 됩니다. 배신자가 섞여 있다고. 그리고 이게 꼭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이성보다는 동성일 확률이 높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남성보다는 여성이 주체인 경우에 좀 더 잘 보입니다.
남성들은 단순해가지고서는 <laughs> 이런 거 잘 못하거든요. <laughs> 어쨌든 그래요. 그러니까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 주변에 섞여 있을 수 있으니까 모든 일이 잘 되는 것처럼 느껴진다 해도 약간의 경계는 가지고 있는 게 좋아요. 뭐 이렇다 저렇다 말을 해도 이 15일, 16일, 17일에 금성이 타임 로드인 분들은 진짜 한 달에 있을 모든 기운을 다 몰빵해서 쓰는 그런 때다 보니까 모든 일을 이때다 몰아요. 계약이든, 프레젠테이션이든 뭔가의 말하자면 요청을 한다든가 업로드를 한다든가 제출을 한다든가 발표를 한다든가, 그러니까 뭐 분기점이 될 만한 내가 일을 했다라는 그런 사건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이때 몰아서 하는 것을 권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다다음 날에 금성이 가면서, 예, 금성이 가면서 결국에는 토성하고 사각을 맺거든요. 이게 11월 19일이에요. 자, 11월 동안 맨날 좀 무거운 형님들 만나러 가는 일정은 이때 19일 토성과의 사각으로 끝납니다. 금성의 일은 요거로 끝이긴 한데 뭐 어쨌든 그래요. 근데 토성이 흉성이다 보니까 마냥 괴로울 것 같지만 사실 생각해보면 이 천칭궁이라는 거는 금성이 rulership을 얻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토성이 exaltation을 얻는 자리거든요. 금성 입장에서는 토성을 마냥 그냥 흉성이 아니고 나의 dispositor, 그러니까 나의 exaltation lord로 또 그 입장으로도 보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종의 리셉션을 받는다고 그래요. 점성술에서는 리셉션을 받는다. 금성이 토성한테 exaltation reception을 받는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요거에서 나름 얻는 것도 꽤 많습니다. 두 달 전인가 세 달 전인가 화성하고 목성이 사각을 맺고 그럴 때에도 목성 같은 경우는 화성이 exaltation을 얻는 마갈궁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화성이 흉성이니까 되게 불편하고 가끔 이제 좀 더러운 느낌이 들어도 이거를 잘만 감내하고 참아내면 얻는 것도 있을 거라 그랬잖아요. 왜? 화성이 당시 목성의 exaltation lord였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금성이 흉성 토성을 보고 있지만 이 토성은 금성이 위치한 이 천칭궁에서는 exaltation lord이기 때문에 약간의 그 더러운 거를 참아내면 <laughs> 본인이 인내만 한다면 이 어쨌든 구조로 인해서 이득을 얻는 것도 있다는 거예요. 아무래도 16일에 목성, 17일에 스피카하고 만난 이유기 때문에 그때 처리해 놓은 일들의 결과가 29일 토성과 만나는 구간에서 구체화될 수가 있습니다. 토성이라는 건 눈에 보이는 걸로 만드는 그런 효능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그냥 역시 구구절절한 얘기 필요 없어요. 이 구조는 점성술에서 전통적으로 재물이나 투자 분야에서 유리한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목성 토성의 무거운 형님들하고 만난 거기 때문에 단타로 딱 버는 게 아니고 장기 투자나 부동산 관련 거래, 어차피 부동산은 묻어놓은 돈이 되기 때문에 오래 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장투나 부동산 관련 거래랑 참 잘 어울려요. 그래서 근데 이 과정에서 약간 좀 되게 답답한 나이차 많이 나는 아재들하고 계속 같이 있거나 약간 세대 차이 나는 무겁고 말없고 나랑 약간 말이 안 통하는 약간 그 어르신들하고 내가 소통을 하느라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야 되는 그런 게 아마 있을 거예요. 금성의 타임로드인 분들은. 근데 이 답답한 상황이나 그 노잼의 무거운 분위기를 참아가면서 참을 수만 있다면 얻어갈 수 있는 게 워낙 크다 보니까 충분히 이건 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그래요. 11월 셋째 주 주인공은 금성입니다. 근데 목성 스피카 결국에는 토성까지 만나면서 결과물을 얻어낼 수 있고, 특별히 투자나 그리고 부동산 하시는 분들은 부동산 관련으로 이때가 괜찮은 분기점이 될 수가 있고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리고 3일이 지나서 예, 수성이 11월 22일에 천칭자리 알파성인 주벤 엘게누비, 사우스 스케일이라고도 하는데 그런 별이랑 만납니다. 주벤 엘게누비는 점성술에 등장하는 순흉성 중에 하나예요. 뭐 제가 몇 번 소개를 드렸지만 뭐 알골, 프레세페, 우누카라이, 주벤 엘게누비, 쉐아트 뭐 이런 별들이 이제 약간 흉성 중에 대표격인 별들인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광도는 그렇게 높지 않은데 거의 황도하고 근접해 있어요. 환경이 0도예요. 그러니까 태양이 가는 자리에 그냥 딱 하고 이제 위치해 있는 그런 별이다 보니까, 그리고 광도는 높지 않아도 나름 12 constellation 중에 하나인 천칭자리의 알파성 필두기 때문에 무시할 수가 없거든 이게. 그래서 이 약간 순흉성인 주벤 엘게누비랑 수성이 만나는 경우는 주로 어떤 식으로 나타나냐. 온갖 기발한 꼼수를 만들어내는 이제 잔머리의 화신 같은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미처 생각하지 못한 해결책을 생각해서 행동을 옮기면서 기가 막히게 상황 일처리는 잘하는데, 근데 문제는 이게 일처리를 해서 일단 수습은 하긴 했는데 그게 제대로 된 해결이 아니고 언발의 오줌누기라고 그러죠. 고육지책, 고식책.
어쨌든 그런 식으로 약간 일시적으로 틀어막는 수준이고, 간혹 이제 너무 꼬여버린 상황을 수습하기 위해서 애쓰다 보니까 자칫 위법적인 수단까지, 규정을 어겨버리는 이제 그런 수단까지 마다하지 않을 확률이 꽤 있습니다. 근데 주변 엘게누비가 이게 순흉성인 이유는 이게 결국 들통이 나요. 나중에 그 행적이 들통나서 그래서 부당한 이득을 취했던 걸 다 토해내야 되는 그런 처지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 화성 속성의 흉성 like 항성들, 그런 별들 중에서도 가끔 수성화성 속성의 애들이 있어요. 작은 게자리 알파성인 프로키온이라든가 아니면 저 백양궁에 있는 알게니브라든가 이제 그런 별들의 특징은 뭔가 꼼수를 써가지고 일을 처리했는데 나중에 행적이 들통이 안 날 수도 있어. 그냥 잘 넘어가고 이제 부당한 이득을 얻고 끝나는데 주변 엘게누비는 그렇지 않습니다. 나중에 결국 다 털려요. 털릴 가능성이 무척이나 높아. 그게 문제예요. 근데 이게 뭐 영화나 드라마에서 나올 법한 뭐 대단한 범죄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세금을 내야 되는데 합법적인 범위 안에서 절세를 해야 뭐 그 정도 수준에서 해야 되는데, 근데 문득 그 장부하면서 1년 결산하면서 세금을 내려고 했고 돈이 너무 아까워, 아깝게 느껴져. 그러다 보니까 에라 모르겠다라고 약간 꼼수를 더 쓰는 거죠. 한두 걸음 더 나간, 좀 많이 나간 그런 수법을 썼다가 뭐 나중엔 결국 이제 국가의 세무서에 걸려가지고 뭐 그 세금 토해내야 될 세금에다가 과징금까지 잔뜩 물게 되는, 예, 최악의 선택지죠. 뭐 이게 뭐 그 자영업자만 그러겠어요? 뭐 월급쟁이들도 그 회사에서 근무하시다가 뭔가 내가 실수를 했어. 실수를 했는데 이게 알려지면 엄청나게 쪽당할 것 같아요. 징계도 받고. 근데 내 손에서 어떻게 잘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가지고 대충 거기 연루된 부하 직원들을 잘 구슬러가지고 대충 넘어갔다가 6개월, 1년 후에 결국에는 꼬발려져가지고, 뭐 좋은 표현은 아닙니다만 <laughs> 결국에는 다 털리는 그런 식이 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사실 당시에는 최선의 선택지 같았지만 나중에 돌이켜보면 최악의 선택지였던 이제 그런 일들을 벌이기가 쉬워요. 그래서 타임로드가 수성인 분들은 이날 전후에 약간 좀 나쁜 마음이 마음속에서 슬금슬금 솟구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면 아무도 신경 안 쓰겠지. 대충 시간 지나면 다들 잊겠지. 별일 없이 넘어가겠지. 뭐 이런 유혹이죠. 이런 꼼수의 유혹에 본인이 넘어가지 않도록 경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쨌든 하다 보니까 뭐 목성 잠깐 들어오는 것 빼고는 이번 세 번째 주도 결국 내행성인 금성하고 수성, 그 중에서도 금성이 다 해먹는 그런 주입니다. 자, 어쨌든 제가 이렇게까지 강조한 거 흔치 않아요. 그 타임로드 금성인 분들은 16일부터 19일 사이에 몰빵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2020년 11월 셋째 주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 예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